지식입니다. 매일 책 읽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책 읽기 시작한 지 378일, 378일째입니다. 계속해서 읽고 있는 책, 1년에 10억을 버는 방구석 비즈니스, 라이언 대니얼 모린이 쓴 책입니다. 책은 이렇게 생겼고요. 이 책은 온라인 판매를 하는 데 있어서 SNS를 이용한 방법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늘 알아볼 내용은 재고가 0이 되면 사업을 리셋하는 것과 같다 라는 주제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단계에서는 판매와 고객 후기, 고객 만족도에 온 신경을 쏟아 부어야 한다. 그렇게 보유한 상품을 모두 판매하고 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재고가 없는 상황. 그러나 긍정적인 고객 후기는 몇 개 생기고 순식간에 판매량은 하루에 10개로 증가되면 50일을 버틸 재고밖에 없다. 당신이 일을 열심히 한다면 얼마 지나지 않아 재고는 10일치밖에 남지 않을 것이다. 이런 식으로 숫자가 줄어든다. 결국 0이 되고 만다. 때문에 초기에는 수용할 수 있는 최대로 상품을 주문해 둬야 한다. 그리고 여유가 생기면 바로 재주문을 넣어야 한다. 내 전략은 가능한 일찍, 가능한 빨리 추가 주문을 하는 것이다. 내 경험상 제품이 생명력이 있다는 점을 확인하는 순간 곧장 바로 재고를 주문해야 한다.
예를 들면 제품 출시를 마친 후나 하루에 10개 판매를 넘어선 후에는 추가 주문을 고려하기 시작한다. 앞에서 언급했다시피 나는 직접 경험을 했던 일이기 때문에 물건이 품절되는 사태야말로 최악의 상황임을 잘 알고 있다. 내게 벌어진 일이라고 말할 수 있다면, 내게 벌어진 일이라고 말할 수 있으면 좋겠지만 사실 많은 비즈니스에서 비슷한 상황이 벌어진다. 어느 날 당신에게 슬그머니 닥칠 수도 있는 일이다. 나는 제품이 품절될 때마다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기분이 느껴진다. 분위기도 다시 조성해야 했고 그간 쌓아올린 추진력을 모두 잃곤 했다. 다행히 품절 사태를 겪었지만 며칠 만에 동력을 다시 회복했던 제품도 있었다. 물론 다시는 동력을 얻지 못했던 제품도 있었다. 이는 마치 해서는 안 되는 도박과 같아서 재고가 소진되는 일이 없도록 계획을 잘 세워야 한다. 어쩌다 창고가 텅 비는 상황이 벌어졌다면 사람들은 대기 명단에 올려도 괜찮다. 다만 지금까지의 프로세스를 처음부터 다시 실행해야 하고 무엇보다 고객들과 소통을 반드시 해야 한다. 언젠가 인스타그램에서 봤던 프로틴 시리얼을 구매한 적이 있었다. 주문을 마치고 결제까지 완료한 뒤 재고가 없어 배송이 늦어질 예정이라는 이메일 한 통이 도착했다. 이런 식으로 해서는 안 된다. 재주문한 재고가 입고되길 기다리는 상황이라면 상품 페이지에 해당 내용을 기재해야 한다. 이 공지 덕분에 오히려 매출이 늘어날 수도 있다. 수요가 많다는 건 상품을 검증하는 역할을 할 뿐만 아니라 어쩌면 가격 인상을 정당화하는 구실이 될 수도 있다.
그리고 고객들이 기다려준다면 문제 없이 제품을 판매할 수 있다. 고객들이 기다리지 못한다 해도 제품이 언제 입고될지 관심을 가질 확률이 높다. 중요한 건 고객들이 정보를 모두 아는 상태에서 직접 결정하게 중요한 건 고객들이 정보를 모두 아는 상태에서 직접 결정을 하게 해야 당신의 브랜드가 상술을 부리는 이미지로 낙인 찍히지 않는다는 점이다. 저자는 재고가 떨어진다는 것이 얼마나 치명적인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재고를 언제 주문해야 하는지, 언제 어떻게 해야, 일단 재고는 되게 안 좋은, 재고가 제로라는 거는 되게 안 좋은 일이고, 다시 재고를 주문하더라도 고객과의 소통을 늦추지 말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제품 상세 페이지에 꼭 기록을 하여 고객이 스스로 결정할 수 있게. 그러니까 고객이 스스로 결정하는 거는, 아, 재고가 없구나. 난 재고가 없으니까 이 제품을 늦게까지 며칠이 걸리더라도 받고 싶어 라든지, 아니면 나는 급하니까 다른 제품을 할래. 요런 배려를 할 수 있게, 이런 결정을 고객이 할 수 있게 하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 재고가 없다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경우가 있었나 봐요. 지은이는요. 그래서 그런지 다시 처음부터 계획을 세워서 다시 시작해야 되니 재고는 재고 주문은 꼭꼭꼭 미리미리 미리 하라고 신신당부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재고가 0이 되면 사업을 리셋하는 것과 같다 라는 것을 알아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저의 목표와 신념을 만드는 확언을 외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2025년 12월 31일까지 사업, 농업, 투자로 ISA 계좌에 1억을 모았다. 2026년 12월 31일까지 성성자이 레이크파크 B타입 분양권을 계약했다. 나는 크리에이터이자 사업가다. 사람들의 불편함을 해결하는 컨텐츠, 서비스, 상품을 만들어 세상에 공개했더니 이를 보고 경험한 사람은 나의 팬이 되었다. 난 도전했다. 난 행동했다. 난 실행했다. 난 해결했다. 해냈다. 난 혼란스러울 때 내가 할 수 있는 것에 집중했다. 난 매일 했고 늘 기회를 잡았고 성공을 선택했다. 지금까지 봐주시고 들어주시고 응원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평상시에 좋은 아이디어 그리고 좋은 생각 그리고 이건 꼭 해야 돼 하는 것이 있으면 꼭 실행하세요. 저도 그렇게 하고 있고 안 되더라도 그렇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내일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